안녕하세요, ITHEL입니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선픽 오공으로 산테에게 두드려 맞는 거에 지쳐서 합류해봤습니다. 근데 성능이 말이 안 됩니다. 전 인생을 살며 산테를 단 한 판도 플레이해본 적이 없습니다. 더럽게 못한다는 소리죠. 숙련도도 없고 하는 법이라고는 유튜브 좀 본 게 다입니다. 첫 판을 랭크에서 시작해서 지금 태어나서 산테 열 판 했습니다. 근데 전 시즌 다이아 이, 삼 구간에서 승률이 팔십이 나옵니다. 저도 하면서 어이가 없는 게 챔프별 구도, 상성, 콤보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체급이 말이 안 됩니다. 라인전을 저 털려도 나중 가면 무조건 일 인분 이상을 하니 오공으로 온몸 비틀며 처절하게 살아남던 지난날이 부정당하는 느낌입니다. 물론 저는 오공을 사랑하기에 앞으로도 꾸준히 하겠지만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티어 올리기가 목표인 분이 계시다면 그냥 할 줄 몰라도 산테 하시는 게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징징댐은 이쯤 하고 크산테 베이비로서 크산테 하는 법을 간략하게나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크산테를 아예 모르신다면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일단 크산테는 Q를 잘 맞추면 됩니다. 이게 하도 붕 떠서 은근히 맞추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Q가 닿는다는 건 거리가 줄었다는 얘기니까 W로 기절 넣고 때리시면 됩니다. 예, 놀랍게도 이게 끝입니다. 참 쉽죠? 아, 그리고 E는 그냥 돌진기인데 아군에게 돌진이 가능합니다. 거리를 죽이는 목적성을 가졌을 때 써주시면 좋습니다. 아직 치감이 없어서 피흡이 많이 들어가네요. 오공이라면 바로 집 찍어야 하지만 산테는 보호막 믿고 뻐겨도 됩니다. 마침 벨베스가 top을 오네요. 보호막이 없어지길 기다렸다가 죽여줍니다. 벨베스가 상당히 집요한 친구네요. 벨베스에게 E 사용해서 거리 죽이고 손 가는 대로 스킬 써주면 됩니다. 오공은 볼베와 눈이 마주쳤다면 도망가야 하지만 크산테는 그런 거 모릅니다. W 딸깍해서 기절 무시하고 번개도 피해줍니다. 너무 쉬워서 어이가 없죠? 네, 하는 저도 어이가 없습니다. 텔로 복귀하네요. 손 가는 대로 스킬 눌러줍니다. W를 버리고 시작했지만 괜찮습니다. 번개는 E로 피하면 됩니다.
엇? 번개 맞고 풀쓰기.
적에게 당했습니다.
러브샷이니 괜찮습니다.
적을 처치.
환장의 스킬 샷. 미치겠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니언도 못 맞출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따구로 해도 승률 팔십 퍼센트 찍을 수 있습니다. 이건 챔피언이 잘못된 거니까 플레이에서 항의해야 합니다. 이딴 크산테한테 지는 top user들이 많을수록 라이엇에 가는 민원이 증가할 겁니다.
저지불가 쉴드 벽 넘기는 것 있고요. Airborne 있고.
포탑 방패가
근데 이제 보니 볼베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니언한테 Q 찍는 볼베는 처음 보네요. 소설 하나가 생각나는 두 top솔입니다. 에휴. 방금 보셨나요? 그냥 아무 딜템 안 가도 저 정도 데미지가 고뎀으로 박힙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저지불가 쉴드 벽 넘기는 것 있고요. Airborne 있고.
두 명 붙어도 대충 패면 죽입니다. 더블유딜. 근데 아래가 다 터져서 게임은 졌습니다. 아무리 사기챔이라도 bottom 게임 앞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다음에는 bottom을 더 너프하라고 시위를. 이델의 reverse mad movie 감상하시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따구로 해도 크산테로 다이아 찍습니다. 보증하겠습니다. 오공은 ITHEL 유튜브에서 눈으로만 즐겨주세요. 구독으로 이델이 오공이나 하도록 혼내주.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오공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블 킬. 적은 전설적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